지금 예수님의 그 형제들도 이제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초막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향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형제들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예수님을 향해서 당신이 이제 예루살렘에서 큰 기적을 행하게 된다고 한다면 큰 인기를 차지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얘기로 예수님도 예루살렘에 갈 것을 이제 촉구를 하셨죠. 촉구를 했죠. 자, 그런데 예수님은 그 은밀하게 이제 예루살렘을 향해 가셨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보면 예수님에 대해서 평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은 좋은 분이다 라고 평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예수님은 사기꾼이다 라고 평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자, 그리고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잡아서 죽이려고 하는 그런 음모를 갖다 꾸미고 있었던 것이죠. 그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제 예루살렘을 향해서 은밀하게 가고 계셨던 겁니다. 이제 절기의 그 중반쯤 되어진 것 같아요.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어떤 일을 행하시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Then midway through the festival, Jesus went up to the temple and began to teach. 자, 그때 midway 하면은 그 중도, 도중에 through the festival. 자, festival 그 절기를 지키고 있는 중도에 Jesus went up to the temple. 자, 예수님은 went up 올라가셨습니다. 어디까지? To the temple, 성전까지 올라가셨어요. Went up 올라가다, went down 내려가다. And began to teach. 그리고 이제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Began to 뭐뭐하기 시작하다. The people were surprised when they heard him. 자, 사람들이 were surprised. 놀랬습니다. 언제 놀랬어요? When they heard him. 그들이 그가 말씀하는 것을 들었을 때. 그를 들었을 때 이렇게 하는 것은 그를 들었다는 건 뭐예요? 그가 가르치는 것을 들었을 때 사람들이 놀랬습니다. How does he know so much when he hasn't been trained? They asked. 야, 어떻게 그가 그렇게 많은 것을 알고 있단 말이냐. 자, when이라고 하는 것이 뭐뭐 할 때라고 하는 뜻도 있지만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뜻입니다. He hasn't been trained 하면은 자, hasn't been 하면 뭐뭐 해본 적이 없다. Train 하면 훈련을 시키다 하잖아요. 훈련받아 본 적이 없음에도 어떻게 그렇게 많은 것을 그가 알 수 있단 말이냐. 자, 이 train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 가지 또 있어요. 훈련하다, 뭐 배우다, 가르치는 뜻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배워본 적이 없는데 지금까지, 저 현재 완료니까 지금까지잖아요. 지금까지 공부해 본 적도 없는데 배워본 적도 없는데 얼마나 그렇게 많은 것들을 알고 있느냐. 그들이 물었습니다. So, 그래서 Jesus told them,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My message is not my own. 자, 나의 메시지는 나의 것이 아니다. It comes from God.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다. 자, 그런데 뒤에 관계대명사가 있어요. 관계대명사 이끄는 자는 형용사절 앞에 있는 God을 수식해 주는 거죠. 나를 보내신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다. 뭐가? 예수님께서 전하는 메시지가 나를 보내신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고 하는 거죠. Anyone who wants to do the will of God will know whether my teaching is from God or is merely my own. 자, anyone who 하면은 뭐뭐 하는 사람은 누구나 whoever. 그죠? Whoever 우리가 많이 썼잖아요. 자, 그러면 wants to do the will of God. 자, will이라고 하는 것이 동사일 때는 뭐뭐 할 예정이다. 명사일 때는 뜻, 의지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누구나 이렇게 되어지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주어가 뭐가 되는 거예요? anyone이 주어가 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누구나 will know, 알게 될 것입니다. 뭘 알게 되어지는 것입니까? Whether my teaching is from God, 나의 가르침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지 혹은 is merely my own, 단지 내 자신의 것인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누구나 다 내가 가르치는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지 단지 내 것인지를 알게 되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자, those who 하면은 뭐뭐 하는 사람 누구나. 자, those who라고 하는 것은 뭐뭐 하는 사람들 이런 뜻이죠. 자, speak for themselves 하면은 자, 그들 자신을 위해서 말하는 사람들은 want, 원한다. glory, 영광을 원한다. Only for 하면 단지 뭐뭐를 위한, themselves, 단지 자신들만을 위한 영광을 원합니다. But 그러나 a person who seeks to honor the one who sent him speaks truth, not lies. 자, 보십시오. 그러나 a person, 어떠어떠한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이야? Who seek to honor. 자, 여기 보십시오. 관계대명사를 이끌었잖아요. 그러면 앞에 있는 person을 수식해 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the one 하면은 뭐뭐한 사람의 명예를 추구하는 사람은 이렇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런데 그 어떤 사람의 who sent him, 그를 보내신 사람의 명예를 추구하는 사람은 speak truth 하면은 진실을 말합니다. Not lies, 거짓이 아니라 진실을 말합니다. 자, 그러니까 그 예수님을 보내신 그 하나님의 명예를 추구하는 사람들은 뭘 얘기하는 겁니까? 진실을 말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자신을 위해서 말하는 사람들은 진실을 말하지 않는 것이죠. 자신만의 영광을 위한 것에 말을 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a person who seeks to honor the one who sent him speaks truth, not lies. 이런 문장을 잘 보셔야 돼요. 자, 여기서 but 다음에 주어가 뭐 a person이 주어가 되는 거고 speaks truth가 동사가 되는 것이고 truth가 목적어. 어떠어떠한 사람은 진실을 말한다. 근데 그 사람은 누구냐? 그를 보내신 사람의 명예를 추구하는 사람은 진실을 말하고 거짓을 말하지 않습니다. Moses gave you the law. 자, 모세가 너희에게 주었습니다. 뭘 줬어요? The law 하면은 율법을 주었어. But 그러나 none of you 하면은 너희들 중에 아무도 뭐뭐 하지 않았다. 이 none은 전체 부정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단수 취급입니다. 그러니까 너희들 중에 어떤 누구도 obeys it, 그것에 복종하지 않았다. S를 왜 붙여줬어요? 단수. 3인칭 단수 현재일 때 S를 붙여주잖아요. 너희들 중에 아무도 그것을 복종하지 않았다. 순종하지 않았다. In fact, 사실은 you are trying to kill me. 자, 너희들은 나를 죽이려고 시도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죠. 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그 축제 도중에 이제 성전에 올라가셔서 이제 가르치시는 것을 이제 가르친 거예요. 그때 사람들이 놀라는 거예요. 아니, 저 공부한 걸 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저렇게 많은 걸 알고 있느냐. 그때 예수님이 내가 전하는 메시지는 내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지요. 자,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하는 사람은 누구나 다 나의 가르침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지 단지 내 것인지를 알게 되어진다. 그리고 자신을 위해서 말하는 사람은 자신의 영광만을 위해서 하지만 그러나 그를 보내신 분을 존중해 주려고 추구하는 사람은 진실을 말하고 거짓말을 말하지 않는다. 모세가 너희에게 율법을 주지 않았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어떤 누구도 그것을 순종하지 않았다. 실제로 너희들은 나를 죽이려고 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읽어보고 한번 볼까요? Jesus teaches openly at the temple.
John chapter 7, verses 14 to 19. Then, midway through the festival, Jesus went up to the temple and began to teach. The people were surprised when they heard him. "How does he know so much when he hasn't been trained?" they asked. So Jesus told them, "My message is not my own. It comes from God who sent me. Anyone who wants to do the will of God will know whether my teaching is from God or is merely my own. Those who speak for themselves want glory only for themselves. But a person who seeks to honor the one who sent him speaks truth, not lies. Moses gave you the law, but none of you obey it. In fact, you are trying to kill me." 자, 지워가지고 지우고서 다시 한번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어요. 자, 한번 보십시오. 자, 예수님이 공개적으로 성전에서 가르치십니다. 요한복음 7장 14절에서 19절. 그때 그 페스티벌을 통과하고 있는 도중에, 그러니까 페스티벌 중에, 절기 중에 예수님은 성전까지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가르치기 시작하셨습니다. 사람들은 놀랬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들었을 때 어떻게 그가 이렇게 많은 것을 알 수 있단 말이냐. 그가 교육을 받은 적도 없었는데 그들이 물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대답하셨어요. 나의 메시지는 내 자신의 것이 아니라 그것은 나를 보내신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누구나 다 알게 될 것이다. 나의 가르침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지 아니면 내 자신만의 것인지를 알게 되어질 것이다. 자, 그리고 자신들을 위해서 말하는 사람들은 자신들만을 위한 영광을 원한다. 그러나 그를 보내신 분의 명예를 추구하는 사람은 진실을 말한다. 거짓을 말하지 않는다. 모세는 너희에게 율법을 주었다. 그러나 너희 중에 아무도 그것을 복종하지 않았다. 실제로 너희들은 나를 죽이려고 시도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감사합니다.